아니, 돼지 뭐해?
그래, 연어 있는.
어? 돼지 뭐해?
눈 뜨고 있어?
돼지 뭐해?
코 자는 거 아니야? 코 자잖아. 따뜻하니까 코 자나 보다. 낮잠 자나 보다.
와,
저기 엄마는 멍하니
엄마는 일어나 있네?
이, 음,
멍하니 앉아있고. 돼지야 해봐, 돼지야.
돼지야! 아니네. Pig
어, 일어났다, 일어났다.
오, 저거 봐.
얼른 거 일어난 거 아니야?
응, 저 걸어가잖아. 저 뭐 애기들이 막 오잖아. 엄마, 엄마, 젖 주세요. 그러고 오는 거잖아. 저거 다 쫓아와. 엄마 가니까. 엄마인지 아빠인지. 엄마인가? 엄마구나. 저봐, 애기들이 다 쫓.